볶음용콩단백 개봉 후 따뜻한 물에 20분 정도 불려주세요. 콩단백을 불리는 동안 양념을 만들어줍니다. 물에 불린 콩단백을 손으로 짜서 물기를 빼주세요. 그 다음은 양념을 넣고 콩단백에 골고루 벨 수 있게 묻혀주세요. 가열된 냄비에 볶음용콩단백을 볶아줍니다. 중간에 미리 손질해둔 야채들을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파도 넣어주고 콩단백과 함께 계속 볶아줍니다. 콩에서 단백질을 추출해 분리대두단백과 탈지대두분 등을 사용하여 만들었습니다. 볶음용콩단백 요리로 건강하고 맛있는 밥상 만들어보세요.